안녕하세요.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SK 하이닉스 공사 현장 도시 중심지 원삼면 고당리에 나와 있습니다. 이쪽은 공사 현장이 보이실 거예요. 공사 현장까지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며 이쪽에서는 걸어갔을 때 공사 현장이 가깝다 보니까 농협이나 중심지이기 때문에 원룸값이 많이 비쌉니다. 제가 있는 곳은 그 공사 현장 및 이동 남사나 원삼 용인 IC가 개통되면 아주 가까운 곳으로 누구나 찾는 곳이지만은 이쪽에는 땅값이 만만치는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누구나 현장까지 걸어 다니고 시장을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지만 원룸을 짓는가 사업을 했을 때는 이쪽에서는 땅값이 저렴한 분을 한 300만 원대 찾는 분도 있고, 또 토지값이 한 600, 700만 원대 넘어가지만 좋은 곳에서 사업지를 선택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주위에 2차선 붙은 거는 이미 일종 일반 주거지는 1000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한 700평 되는데 그 비보다 한 700만 원대 형성되는 것 같아서 그래도 적은 돈은 아닙니다. 그래도 이런 사업지를 찾는 분이 있을까 봐서 원삼 시내나 주위의 환경을 좀 설명드리고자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쪽에 와서 보면 누구나 그렇듯이 주위에 좀 멀리 보이지만 바로 앞에나 이런데 원룸이 하나씩 둘씩 들어서 있는데 원룸 부지가 많지 않다 보니까 근로자는 계속 들어오지만 원룸 부지를 찾기도 쉽지도 않고 근로자들이 방을 구하기도 쉽지 않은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. 한번 시간 날 때 나와서 뒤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